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곽성숙 선생님께서 쓰시고 우리 글에서 펴낸 차꽃 곽성숙님의 제이 시집 박공널의 시옷이 되어 중 한 편의 시를 낭독합니다. 엄마미용실. 곽성숙. 우리 엄마 단골 미용실은 그 이름도 유명한 프랑스 미용실이다. 삼각김밥 같은 구조로 좁고 불편하나 다정함이 모든 걸 이겨낸다. 얼핏 보기에 시골 다방 같기도 파리 날리는 동네 전방 같기도 한 팍팍한 미닫이문이 달린 허름한 미용실. 안이 보이지 않는 붉은 바탕에 커다란 장미나 동백꽃이 그려진 썬팅지가 은큼스럽기도 하다. 허리 굽혀 힘들게 문을 열라치면 얼른 안에서 맞잡아 거들어주는 그곳. 의자고 세면대고 어느 자취방처럼 좁게 자리한 곳에는 똑같이 라면 파마하는 어르신들이 주름과 함께 담소하다가도 들어서는 사람 찬찬히 보다 묻는 그곳. 인자 이사 왔소? 다정히 웃음 받으며 답하고 싶은 그곳. 우리 엄마 오셨어요? 저녁은 맛있게 드셨어요? 샴푸고 린스고 도끼빛 쫓아 사람의 사람의 때가 쌓여 눈을 휘릭 돌리게 하는 그곳엔 파마머리 촌스러운 나이든 미용사가 연탄불처럼 웃으며 다정도 병이다. 마음 허한 날 나는 뽀글이 파마하는 엄마 미용실에 간다.